오늘은 그냥 봐도 멋진 F 십오 C입니다. 최근에 DCS월드를 접하는 분들이 주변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아무래도 tutorial이 필요할 것 같아 만들어 봅니다. 기체는 이만 원짜리 F 십오 C입니다. 이만 원이라서 계기판 조작은 안되지만 나름 레이더 사용도 가능하고 jamming 중인 적을 추적할 수도 있고 레이더 TWS 모드 전환 후 바로바로 고도도 스캔할 수 있는 등 공대지만 제외하고 공대공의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장도 충실한데 레이더 능동미사일, 압납미사일과 열추적 미사일, 사이드와인더, 반능동 스패로우까지 정말 공대공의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추력도 빵빵해서 속도가 어마어마하고 선회가 좀 둔탁하다 느껴질 순 있어도 빵빵한 추력을 바탕으로 연속 선회에서 F 십오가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데이터 링크도 있어서 거의 십만 원에 팔리는 F 십오 이보다도 좋은 느낌입니다. 디씨에스에서는 F 십오 이는 개발하다 말아서 데이터 링크가 없고 공대공 할 때 실수로 아군 죽이는 사람들이 많은데 F 십오 C는 안심하고 사냥 가능하죠. 저처럼 십오 이를 사는 실수를 하지 마세요. 스틱은 티 만육엠 구매해주면 십만 원 정도 가격에 가성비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게임으로 들어가서 F 십오 C 기체 옵션부터 들어가줍니다. 축 설정 들어가서 yaw, pitch, rudder 이렇게 설정하면 되고 rudder를 키보드로 할 땐 엑스씨로 할 수 있습니다. 추력은 티 만육엠의 슬라이더로 설정해주고 키보드에선 숫자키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rudder를 찾으면 지상에서 taxiing할 때 방향을, 공중에서는 항공기의 자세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가능합니다. 추력은 말 그대로 스로틀을 조절해 항공기의 속도를 조정해줄 수 있고 스틱으로는 자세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지상에서 S키를 연타해서 누르면 nose wheel을 직접 컨트롤해 회전 시에 도움되며 M키를 누르면 거울을 쓸 수 있습니다. 공중에 올라간 뒤 G키를 누르면 기어가 올라가고 F를 누르면 플랩도 올라갑니다. 이륙은 백육십 노트 정도 속도에서 해주면 됩니다. 기어와 플랩은 꼭 이백사십 노트 전에 모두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플랩은 빠르게 날며 전투할 땐 올려줘야 하고 착륙할 때처럼 조속으로 양력을 조절하며 천천히 고도를 유지하며 내려올 땐 플랩을 내려줘야 합니다. 플랩을 내리는 키는 Shift F입니다. 착륙할 때 이백삼십 노트보다 속도가 떨어졌을 때 내려주시면 됩니다. 항공기를 조종할 땐 너무 급하게 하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하고 특히 이륙 때 rudder나 스틱을 너무 급하게 당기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착륙할 땐 이 부분을 에프피엠이라고 하는데 사실상 aim 역할을 합니다. 활주로 끝단에 위치시키고 백칠십 노트 정도 속도 유지하며 내려오면서 속도 조절해주면 이렇게 착륙해줄 수 있습니다. 착륙은 연습이 많이 필요하니 처음부터 안된다 해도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활주로 내린 뒤 휠 브레이크는 W, 공중에서 속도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스피드 브레이크는 B키입니다. 공중에 올라가면 R키를 눌러 레이더를 켤 수 있고 레이더 범위는 백스페이스 옆 마이너스 플러스 키를 이용해 해줄 수 있습니다. 레이더에 뜨는 초록색 원은 아군이고 네모는 식별되지 않은 기체, 보통 네모도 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꼭 map이나 조기 경보기 확인하며 게임해주세요. lock on하는 키는 엔터이고 네 개 키를 이용해 티디 스위치를 조절하고 이동해줄 수 있습니다. 레이더 사용이 먹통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항법 모드를 알아야 합니다. 일, 이, 삼, 사, 육 다섯 개 키를 이용해서 항법 모드를 바꿔주는데 일 번 내비게이션 모드, 이착륙하고 그냥 날아갈 때 쓰는 모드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 번 브이비알 모드, 브이비알이란 말 그대로 시야 밖의 전투기와 싸울 때 모드인데 주로 십오 마일 정도 사거리 스패로우나 이십오 마일 정도 사거리에 AMRAAM 미사일 던질 때 사용합니다. 삼 번은 근접 공중전 수직 스캔 모드, 가까이 있는 적인데 수직에 있는 적을 빠르게 lock on할 때 삼 번을 써주고 사 번 근접 공중전 보호 모드, 에이치유디 시야 내 적을 빠르게 lock on할 때 이 모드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삼, 사 번은 당연히 십 마일 내 범위로 레이더가 제한되고 레이더를 직접 조작할 수 없게 됩니다. 대신 빠르게 lock on 후 던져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D키를 누르면 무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에임 백이십은 레이더 능동 미사일 AMRAAM, 에임 세븐은 스패로 미사일, 에임 나인은 열추적 적외선 미사일로 에임 백이십과 세븐은 레이더가 필요한데 백이십은 어느 정도 유도 후 다른 타깃으로 전환해 따라가고 세븐 스패로우는 계속 유도를 해줘야 하는 말 그대로 반능동 미사일입니다. 레이더 아래 여기 디스플레이가 smart weapon 페이지를 띄워주는데 D키를 눌러보면서 어떤 무장이 선택됐는지를 확인해보세요. 에임 나인은 레이더 없이 자체 seeker로 lock on 후 이렇게 올리면 발사해주면 되는데 열추적인 만큼 기동하며 flare를 사출하면 AMRAAM 미사일보다는 비교적 쉽게 따돌릴 수 있고 적외선 열추적인 만큼 보통 칠에서 팔 마일 내에서 쐈을 때 명중합니다. 기총 발사는 스페이스, 미사일은 무장 투하에 키를 지정해줘야 하는데 저는 보통 Alt space로 하고 스틱엔 버튼 삼으로 둡니다. 참고로 미사일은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레이더를 켜고 오른쪽 Alt I를 눌러주면 레이더를 티더블유에스 모드로 전환합니다. 티더블유에스에서는 보도가 바로바로 뜨고 표적 데이터가 보여지는데 AMRAAM 미사일 쏘기에 좋은 모드입니다. 그냥 단순히 생각해서 AMRAAM 조준하고 싶은데 레이더가 꺼졌다 하면 일 눌렀다가 이를 눌러서 브이비알 모드를 만들어준 뒤 R키 누르면 되고 좀 익숙해지면 사 번 눌러서 범위 안에 들어오면 자동 lock on해주는 근접 보호 사이트 모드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Lock on 시엔 에이치유디상의 적 거리가 뜹니다. 미사일이 날아올 때 피할 수 있게 해주는 flare와 chaff는 Q키고 엔터 위키는 교신을 담당합니다. 이 키로 공항과 contact할 수 있고 지상요원과도 contact해 재급유 재무장을 받을 수 있는데 정말 중요한 키가 아닐까 하네요. 연료 탱크를 버리는 키는 왼쪽 Alt R이고 여기 이건 알더블유알이라는 것인데 레이더 신호를 분석해 위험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에프 일은 일 인칭, 에프 이는 삼 인칭, 에프 사는 삼 인칭인데 자유시점, 에프 십은 map입니다. 시야는 마우스로 볼 수 있고 수치패드 오 번을 누르면 다시 정면을 봅니다. 이만 원짜리 아케이드 기체지만 솔직히 조종해보면 스터디심에 절대 꿀리지 않고 공대공에서는 에프 십오 씨만한 기체가 없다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무장도 빵빵하고 추력 기동성 말할 것도 없고 공중급유도 되는 에프 십오 씨 입문 기체로 강력 추천드립니다.